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영웅형제티비입니다. 어, 이찬원 콘서트 이천이십사 년 일정이 나왔거든요. 어, 이찬원 가수는 이제 미스터 트롯에서 삼 위를 했어요. 제일 대 대구 출신이고 이천이십사 년 예정돼 있고 공연 제목이 찬가라고 합니다. 이 찬이 이찬원의 찬이고요. 어, 이찬원의 음악을 전해준다는 의미가 있습니다. 이천이십삼 전 콘서트의 제목이 원데이였고요. 이천이십사 년 콘서트가 쭉 나오죠. 서울에서 유월 팔 일, 구 일, 이십, 인천에서 유월 이십이, 이십삼 일, 그 다음에 안동에서 칠월 십삼, 십사 일, 수원에서 칠월 이십칠, 이십팔 일 이렇게 모두 여덟 번 공연이 있습니다. 콘서트의 가격은 브이아이피석이 십오만 사천 원, R석 십사만 삼천 원, S석 십삼만 이천 원, A석 십이만 천 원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, 배치도가 이렇게 브이아이피석 요 부분이죠. 그 다음에 R석 요 부분이고, 여기 S석 이쪽이, A석이 이제 이쪽에 있습니다. 이렇게 그렇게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좌석 배치도도 있고, 예매는, 어, 이, 예스 이십사에서 예매할 수 있다고. 서울은 이렇게 티켓 오픈 다 돼 있죠. 안동 같은 경우가 오월 십육 일, 수원 오월 이십삼 일입니다. 그래서, 어, 이찬원 콘서트 아직 못 보신 분들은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